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실은 어제 반일종족주의 반박 삼 편을 찍었습니다. 근데 이 반일종족주의 관련 내용을 비판하다가 어째 좀 말이 길어지면서 일본 군국주의 부활 내용까지 이십 분을 넘게 촬영해놓고 이제 우리 조교들한테 중요한 포인트에 이렇게 자막을 잡으세요라고 하고, 저는 밤 늦게 와서 이렇게 영상을 봤는데 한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벌써 이만 분이 이렇게 조회를 하셨는데 지금까지 제 역대 영상 중에 좋아요 비율이 가장 좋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입장에서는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 주제별로 이건 반일종족주의 반박 딱 끊고 그 다음 일본 제국주의 부활의, 군국주의 부활의 위험성에 대해서 따로 촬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어제 왜 들었냐면, 어떤 일본의 우익 국회의원 새끼가 하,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독도를 뺏겠다라고 해가지고 내가 그 말 듣고 빡 돌아서 왔거든요. 그래서 일본의 침략성을 알리고 군국주의 부활을 따로 그 위험성을 따로 알려야 되는 영상을 좀 자세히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또 이 반일종족주의 반박에 대해서 제가 하고 싶은 그 의도가 잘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미안합니다만 이렇게 따로 촬영을 찍음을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오늘 지금 반일종족주의 반박 삼 편은 제가 이 삼 편을 촬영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국인이 거짓말을 잘하는 국민이라는 걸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영훈 교수가 우리가 거짓말을 잘하니까 강제징용으로 끌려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 다 거짓말이고, 원래 강제징용으로 끌려가지 않았는데 강제로 위안부로 끌려가셔서 그렇게 수치를 당하고 치욕을 당한 위안부 할머님들의 말이 다 거짓말이고, 우리 수많은 역사학자들이 일제강점기에 우리가 수탈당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다 거짓말이고, 그 다음에 촛불 집회 이런 선동을 통해서 어? 전혀 잘못하지 않은 대통령을 탄핵한 게 다 거짓말이고, 이 거짓말하는 국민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반박을 하고 난 다음에 이용 교수의 위안부의 이 거짓말을 내가 오히려 당신의 거짓말을 파헤치는 게 맞겠다라고 싶어서, 실은 프롤로그에 실은 내용이지만 먼저 다뤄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페이지 십 페이지에 뭐라고 했냐면, 반일 종족주의 내용이야. 아이씨, 똥냄새. 한국의 거짓말 문화는 국제적으로 널리 잘 알려진 사실이다. 이천십사 년에만 위증죄로 기소된 사람이 천사백 명, 일본에 비해 백칠십이 배래요. 인구수를 감안하면 일 인당 위증죄가 사백삼십 배래. 야, 고소와 무고 건수는 오백 배고 일 인당 천이백오십 배래. 아, 그래요? 한국은 일본보다 천이백오십 배 거짓말을 잘하고 천이백오십 배 사기를 잘 치네. 그래서 이제 프롤로그에 거짓말하는 나라라는 큰 타이틀을 잡아놓고 거짓말하는 국민, 거짓말하는 정치, 거짓말하는 학문. 아까 내가 국민, 위안부, 징용, 할아버지 할머니들 거짓말 칠 것이다. 거짓말하는 정치, 촛불 집회 봐라. 이렇게 선동당해서 거짓말해서 이렇게 정치가 바뀌지 않느냐. 거짓말하는 학문, 일제강점기 여러 가지 거짓이지 않느냐. 거짓말의 재판, 이때 아, 이것도 읽어드릴게요. 와, 내가 이 문장은 뺐었는데 뭐라고 했냐면 이영훈 씨가 십팔 페이지에 그러니까 제, 거짓말의 재판이라고 해가지고 이 징용 배상자들에 대해서 그 일본 제철이 배상금을 토해내라라고 판결을 내린 부분에 대해서 대법관들은 역사가가 아니래. 당시 전식의 실태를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법률가일 뿐이래. 나 그럼 물어보고 싶어요. 당신은 역사가인지, 역사 공부하신 분인지. 경제 공부하셨잖아. 그렇다면 관련 전공자를 불러놓고 증언을 청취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그들은 그렇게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당시의 현실에 무지했다. 그래서 이렇게 대법관들을 무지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용 교수의 책에 대한 반발은 얼마 전에 제이티비씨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한 부분이 있으니까 저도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제이티비씨 반박 자료를 보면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양국 경찰, 검찰 통계상 한국의 사기범죄 발생 건수는 한국이 이십칠만 사천 건, 일본이 삼만 팔천 건. 분명 차이는 있지만 몇십 배까지도 아니고 일곱 배 정도 많다. 근데 경찰대 이동희 교수님이 뭐라고 인터뷰를 하셨냐면 한국은 사기라는 게 고소 사건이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 죄가 되는지 수사해보면 검찰에서 기소까지 가는 비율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 일본은 법적으로 우리와 마찬가지로 고소제도가 있지만 실무에서 일본은 고소장을 잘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각국의 문화가 너무 달라. 그리고 통계 내는 방식도 달라서 유엔의 국제범죄 통계에서조차 살인을 제외하면 나머지 범죄 수치는 나라끼리 수평 비교하는 게 사실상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영훈 교수는 이 반일 종족주의 서문에서 우리 국민은 거짓말을 잘하는 국민이다. 그래서 우리 기를 확 죽여놓고 우리를 의기소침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구한말에 조선을 방문했던 외국인들도 한국인은 거짓말을 잘해, 조선인들은 잘해 이런 멘트를 좀 남겨놨고요. 그 다음 이광수의 민족 개조론에서도 조선인들은 거짓말을 잘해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일정 부분 인정하는 건 그래요. 한국의 정치인들 진짜 거짓말 잘합니다. 박근혜 탄핵 관련해서 최순실 관련 청문회 열었을 때 그때 정치인들 거짓말하는 거 안 봤습니까? 군복 입고 나와서 막 거짓말하는 막 여군 대인가 뭔가 막 안 보셨어요? 막 우리 너무 분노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대중들이 진짜 거짓말을 싫어하는 문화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게요. 특히 연예인, 공인 같은 경우는 거짓말 조금 잘못하면 아예 직업이 날아가 버려. 어, 어떤 뭐, 뭐 내가 너무나 좋아했던 정말 개그맨이었는데 아마 발치 이야기 막 그런 거 하나 가지고요. 그쵸? 물론 본인이 스스로 방송에 안 나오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또 어떤 연예인 한 분 뭐 도박 때문에 아, 이 이름 대도 되겠다. 유승준 씨 같은 경우는 군대 가겠다고 했다가 안 가고 미국 시민권 따가지고 미국으로 쫓겨나 버렸죠. 그러니까 나 솔직히 이야기하면 연예인들한테 들이대는 잣대는 너무 잔인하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정치인들에겐 너무 관대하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회 지도자층 인사들이 거짓말을 했을 때는 그걸 용납하지 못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 미국 같은 경우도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미, 뭐냐 뭐냐 닉슨 대통령이 한 방에 날아가면서 이게 하나의 사례로 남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 정치인들은 무슨 밥 먹듯이 거짓말을 하고 있으니 이거 문제가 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유승준 씨 한국으로 들어와셔. 발음 셌다.
춤추고 가수하지 마시고 정치하세요. 정치하면 됩니다. 정치인들은 거짓말이 미덕이니까. 그래서 내가 우리 어? 기득권 세력들 사회 지도자층 인사들이 거짓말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라고 내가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만 하나 물어볼게요. 우리 국민들한테. 거짓말하는 사람 친구로 두고 싶습니까? 우리 거짓말하는 사람 참 싫어합니다. 맞죠? 그리고 어떻게 국민성을 거짓말이라고 논하기가 참 이게 애매한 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영훈 교수에게 세계에서 가장 정직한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그럼 또 당연히 지금 이분 차마 말 못하겠지만 일본인들이 정직하죠. 그 이야기 하고 싶겠잖아요. 근데 국가 대 국가 간에 여러 가지 조약이라든지 아니면 실제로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을사조약 체결할 때 일본이 뭐라고 했냐면 황제권은 절대로 보장해 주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그거 다 여러분 국권 피탈 당하는 과정에서 일본인들이 국가적 차원에서 했던 거짓말들 하나하나와 지금 현재 위안부 강제 연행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아베부터 시작해서 그에 호응하는 이영훈 씨 당신까지 국가적 차원에서 거짓말은 한국이 많이 했습니까? 일본이 많이 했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민족은 정직합니다. 어느 민족은 거짓말 잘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분명히 문제가 있다. 근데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아니 이영훈 교수가 한국인들이 이렇게 거짓말 잘하는 문화가 나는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 이거 우리가 좀 고쳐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취지면 인정하고 받아들이겠다니까요. 근데 당신이 우리 한국인들은 거짓말을 잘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시작했던 건 당신의 이 반일 종족주의 책의 내용들이 오히려 진실임을 인정시키고 싶어서 그 논거로 삼고 싶어서 이렇게 우리에게 열등의식을 심어주는 이야기를 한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나는 우리 한국인이 거짓말을 잘하는 국민이다. 우리 한국인들 정말 연예인 한 명이 거짓말하면 그걸로 인해서 어? 단두대로 보내버리는 그런 민족이기 때문에 분명히 거짓말을 싫어하고 역겨워하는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국민성 자체가 거짓말을 잘한다라는 건 저도 이제 조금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거짓말하는 이 분위기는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여야 정치인을 가리지 않고 거짓말한 정치인은 날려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영훈 교수에게 묻고 싶은 건 뭐냐면 좋다 이거야. 그러면 당신이 한국인들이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문화가 있다라는 것, 이거 얼마나 이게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인지. 자, 그럼 일본의 예를 듭시다. 제가 일본의 국민성을 하나하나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내가 생각하는 일본의 나쁜 국민성을 하나만 이야기할게요. 일본의 나중에 침략전쟁에 대한 다 이야기를 하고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 전쟁 과정에서 전쟁 중에 군인끼리 서로 죽이고 사상자가 발생하고 하는 거는 그럴 수 있다라고 칩시다. 그런데 사람이 사람을 죽여놓고 시체를, 시신을 그렇게까지 험하게 대하는 민족이 과연 일본 말고 있던가요? 사람이 사람을 그렇게까지 잔인하게 죽이는 민족이 과연 일본 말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한 사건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 우리 봉오동 청산리 대첩에서 패배했던 일본인들이 간도참변을 일으키죠. 제가 간도참변 같은 경우도 따로 좀 빼서 삼 분에서 오 분짜리 정도라도 하고 싶었습니다. 그때 삼만에서 사만 같은 우리 조선인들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많은 조선인들을 죽이는데 진짜 여러분 자세히 읽어보면 피가 끓거든요. 총알이 아까워가지고 사람을 일렬로 세워놔가지고 총알이 몇 명 관통하는지 계산을 때려보자라고 하면 그때 총알이 네 명 반을 관통했다라고 합니다. 갓난아이를요 죽창으로 찔러가지고 갓난아이를 공중에 빌빌 이렇게 돌리면서 갓난아이 피가 다 떨어져서 어? 시신이 하얘질 때까지 그렇게 그렇게 잔인하게 죽였고요. 천구백이십삼 년에 관동에 대지진이 일어나서 일본이 혼란이 왔을 때 갑자기 무슨 소문이 돌았죠? 불량선인들이, 불량스러운 조선인들이 우물에 독약을 타고 사회 혼란을 가동시킨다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일본인들이 자기들 스스로 보호하겠다고 자경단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당시 일본에 건너가 있는 조선인들은 상당히 유학생들 엘리트들이 많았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까지니까. 징용은 천구백삼십구 년 이후거든요. 그들을 여러분 무언가 말 단어 시켜서 조선인이 일본인 발음을 못하는 내용이 있으면 그냥 죽창으로 찔러 죽여서 육천 명을 그 어마어마한 시, 사진들을 한번 보십시오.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일전쟁 일으켜가지고 난징을 점령합니다. 하, 실은 위안부가 이 사건으로 나오는데 북경에서 상해까지 이제 이렇게 전선이 확대가 되고 군인 숫자가 부족하다 보니까 만주사변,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까지 투입됐던 군인들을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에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사는 일본 군인들을 다시 불러들여서 이렇게 전선이 확대되고 난징을 점령하다 보니까 가정에서 성생활을 하던 일본 군인들이 내가 결혼까지 했는데 왜 또 전쟁 때 끌려와야 돼? 그 분노감과 함께 난징의 여인들을 강간하고 겁탈하고 막 죽이고 폭동을 일으키니 이걸 일본 군부가 어떻게 소화를 하고 막아내질 못하겠으니까 너희들의 폭력성을 잠재워줄게라고 하면서 그래서 만들어진 게 위안부 아닙니까? 여러분 난징에서 삼십만 명 정도의 민간인을 학살하는데 이 학살 사진들 보면 진짜 치가 떨립니다. 그 다음 마루타 칠삼일 부대, 와, 사천 명이다 기록도 있고 만 명이란 기록도 있습니다만 제가 그 하얼빈까지 실제로 다녀왔습니다만 그 기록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생체 실험 당했던 만 명이라고 치면 만 명이 단 한 명도 마취주사를 맞고 생체 실험 당한 적이 없어요. 별의별 화학 실험. 인간이 몇 도에서 몸이 얼어서 떨어져 나가는지, 떨어져 나간 사람이 팔이 떨어져 얼어서 떨어져 나갔는데 이걸 다시 온실에 가면 어떤 현상이 생겨나는지, 살아있는 임산부의 배를 가는데 이런 걸 전부 다. 자, 그러면 지금 나는 전쟁통에 있었던 일본인의 잔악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전쟁 중에 민간인에 대해서 일본이 어떤 학살을 했고 이런 잔인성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감히 내가 일본을 좋아하지도 않지만 일본인은 잔인하다, 일본인은 반인륜적이다, 아 저것들 잔인하니까 반인륜적이니까 가까이 해서는 안 되겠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모든 일본인이 잔인한가요? 그거 아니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래서 하, 이 서론 자체가 내가 화가 난 이유는 제가 미리 공지합니다. 내일 모레 위안부 문제로 이용 교수를, 아 진짜 저 위안부 할 때는 진짜 폭발을 해버릴 것 같아요. 내가 실은 요즘에 이용 교수라고 꾸준히 이렇게 차분했던, 차분했던 게 실은 위안부에서 터지려고 그런 건데 그게 불만이 많으셨나 보더라고요. 하, 이용 교수께 한번 물어볼게요. 이용 교수 젊으셨을 때 사회주의 사상에 심취했습니까? 이용 교수 박정희 졸라게 싫어했죠. 이용 교수 토요타로부터 돈 받았습니까? 이용 교수 진짜 외조부가 독립운동가 맞아요? 이용 교수 당신 명예 교수 맞습니까? 내가 볼 때는 과연 한국 국민이 거짓말을 많이 하는지 아니면 이영훈 교수가 거짓말을 많이 하는지 이건 국민들이 냉철하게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 이틀 후에 위안부 문제로 뜨겁게 다시 만나겠습니다.